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은 먹어볼 건 튀김인데요. 전통시장 재래시장을 지나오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 자욱한 그 기름 냄새가 코끝을 자극해서 정말 오래간만에 한번 먹어보네요. 자, 이거저거 몇 개 집어봤더니 3,400원? 어찌 되어 있는데, 계란 하나에 700원, 야채 700원, 이거 뭐 500원, 500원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러니까 이것도 500원 정도 되어 있는데, 뭐 동네마다 뭐 다르긴 하겠지만 뭐 가격 차이는 큰 게 없겠죠. 그리고 매장에서 직접 드시면은 저거 뭐야, 계란 국물도 조금 발라주기도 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, 뭐 그냥 대충 해서 간단하게 해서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제일 좋아하는 오징어 튀김입니다. 자, 500원짜리인데 어떤 맛일까요? 오징어 튀김은 good이네요. 튀김가루가 좀 옛날보다 좀 약간 좀 얇아진 것 같긴 한데, 오징어 튀김 잘 된 집 같은 경우는 딱 물으면은 오징어도 물어지면서 튀김도 같이 물어지면서 딱 거기서 끊어져야 되는데, 좀 잘못되는 집 같은 경우는 오징어가 길게 쪽 빠지기도 하죠. 잘 됐다. 이따가 고추장 국물 딱 찍어 먹는 것도 맛있긴 한데, 그냥 여기 들어와서 먹으려고 찍으려고 <laughs> 그냥 갖고 왔습니다. 이번엔 만두. 아, 이건 진짜 그건 고추장이 다, 고추 뭐야, 떡볶이 국물 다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. 근데 이건 좀 뭐라 그럴까, 한 하루 지난 거 <laughs> 느낌이 바로 튀긴 건 아니고요. 조금 좀 바삭한 걸 넘어서 약간 좀 딱딱한 맛이 느껴지네요. 빨리. 이건 계란이야. 계란이 아닌가? 김말이 같은 거 비슷한 것 같은데 계란말이 동그랗게 튀긴 것 같네요. 이거구나. 난 또 계란인 줄 알았네. 근데 왜 3,400원을 받았지? 이거 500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. 튀김집도 보시면 참 맛있는 집은 또 맛있고, 좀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 한데 이건 중간 정도 그냥 보통 것 같네요. 그 저희 동네 보면은 또 조금 더 가게 되면은 그 예전에 그 방송에서 나온 유명한 그 튀김집이 있는데, 옛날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리고 또 한번 소개시켜줘야 이제. 밀가루나 기름 같은 거 뭐 너무 다 드시기보다 적당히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야채 튀김입니다. 요즘 너무 과하게 튀긴 것 같다. 요즘 야채값이 비싼가? 비싸긴 한데 뭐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. 이것은 좀 타 보였는데 맛있긴 하네요. <clears throat> 또 손에 묻는 것도 그렇게 심하게 묻진 않고요. 그래도 적당한 것 같고. 맛살입니다. 오늘 왜 뜯었어? 이것도 몇 개 먹다 보니까 또 은근 또 배가 부르네요. 점심으로 먹으려고 사왔는데 이건 또 너무 튀김이 과해. <laughs> 뭐야? <clears throat> 튀김은 그냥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. 맛살은 뭐 생각했던 대로 별로 맛은 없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동네 재래시장에서 한 3,400원에 구입해봤는데요. 뭐 그렇게 자주 드시는 건 권해주진 않지만 종종 한번 <clears throat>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것만 먹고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